자, final 클래스와 final method 부분부터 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final 예. 자, final이라는 키워드는 앞에서 우리가 상수 다룰 때 어, 이미 이제 이 키워드에 대해서 다뤘어요. final. 그래서 어떤 이제 값이 주어졌을 때 그 값이 어, 변경될 수 없다. 마지막 값이다. 예. 그거죠. 그래서 어, 수정할 수 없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값이 주어지면 자, 마지막으로 이 값을 할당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어, 마지막 값이기 때문에 예, 그 뭐 우리 그 뭐야 드라마라든지 이런 데 보시면 뭐 연인 관계에 대해서 보면 마지막에 뭐해요? 내가 너의 뭐 마지막 남자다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예, 뭐 어? 뭐 평생에서 이제 마지막 남으로 남, 남을 것이 있다 뭐 이런 용어를 쓰잖아요, 그죠? 음, 대사 뭐 그런 대사도 있는데 그 이 final이 어떤 값을 넣어 주시면 주면 다른 값을 못 바꾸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마지막 값으로 예, 계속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final이라는 키워드는 이미 그 상수, 어, 상수가 값을 못 바꾸잖아요, 그죠? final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러죠. 그래서 그 상수를 우리가 그 선언할 때 어, static final 이렇게 이제 선언했죠. static과 final 두 개의 키워드가 붙으면 예, 필드 서, 서, 이제 선언할 때 static과 final이 붙으면 우리가 이제 상수로 선언해 줄 때 이렇게 이제 그런 형태가 됩니다. 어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final도 앞에서 좀 다루긴 했는데 이 final이라는 것을 클래스 이제 앞에 붙이거나 어 method 앞에 붙이는 거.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음, 이 final을 필드에 붙이는 건 했어요. 그죠? 예, 필드에 붙여서 처리한 걸 했는데 요거 이제 클래스에 붙이거나 method에 final을 붙여서 이제 사용하는 예, 예입니다. 그래서 자, final이라는 final이라는 예, 그 final이라는 키워드 용도에 보면 자, 이미 이제 앞에서 나왔던 다뤘던 final 필드, 그죠? 수정 불가 필드. 어 이거 이제 이해하고 있는 거고요. 그죠? 어, 이제 추가적으로 자, final 클래스와 final method를 이제 우리가 예, 알아봐야 됩니다. 자, final 클래스는 이제 부모로 사용 불가한 클래스다. 아, 부모로 사용 불가하다. 아, 조금 안타까운 얘기지만 아, 아기를 낳을 수 없다. 어, 자식을 둘 수가 없다. 아, 이거예요.
Final 클래스가 되면요. 예, 우리가 그 앞, 앞에 내용에서 상속 배우셨죠? 상속. 그러니까 다른 클래스로부터 상속받아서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상속해주는 쪽을 우리가 부모 클래스, 상위 클래스라고 그러고, 상속을 받는 쪽 클래스를 이제 자식 클래스, 하위 클래스라고 그랬죠. 근데 이게 이제 클래스 앞에다가 요 final을 붙여버리면 얘는 예, 자식 클래스를 못 만들어요. 그러니까 상속을 못 해주는 그런 클래스예요. 그래서 부, 부모로서 <laughs> 예, 사용할 수 없다. 그죠? 그러니까 대가 끊, 끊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예, 그냥 선언되어 있는 그 클래스 그 자체로만 그냥 쓸 수 있고 어떤 이제 상속해서 다른 클래스를 만드는 용도로는 사용을 할 수 없다. 예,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final method. 이것도 이제 final 키워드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final 필드는 예, 수정할 수 없는 음, 값을 수정할 수 있는 필드로 만드는 거죠. 그죠? 예. Final method는 자, 자식이 재정의할 수 없는 method. 요거는 이제 뭐하고 같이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바로 앞전에 바로 앞전에 우리 이게 method를 부모로부터 상속을 받았어요. 받은 다음에 나 이거 그대로 쓸고 시, 쓰기 싫은데 나 이거 좀 수정해서 써야지 해서 method 재정의 overriding 하는 거 배웠었죠. 예, method 재정의. 어, 부모로부터 받은 method를 예, 수정해서 쓰는 거, 아, 재정의해서 쓰는 거 배웠었죠. 자, 이 method 앞에 final을 넣어버리면요, 이 재정의를 막아버립니다. 금지해버립니다. 금지. 야, 물려주는 대로 써. 이거예요. 금지. 음. 재정의를 금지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 클래스가 예, 요 final method로 되어 있는 어, 이 method를 자식한테 이제 method를 물려주면요, 예, 자식은 어, 이 method를 overriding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뭐 이거 있죠. 뭐 다른 거는 다 이렇게 예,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 땅만은 그대로 놔둬라. 어, 선산이다 뭐 이런 거 있죠. 그죠? 예, 그런 거는 손대면 안 되죠. 예. 음, 그런 거예요. 예. 다른 거는 네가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뭐 어, 이용해도 되는데 이거는 너는 쓰면 안 된다. 이거는 그대로 써라. 그대로 놔둬 보, 보존을 해야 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method 앞에 final을 붙이면 예, 재정의 할 수 없는 method로 선언해 주는 거다. 자, 클래스 앞에 final을 붙이면 어, 상속할 수 없는, 여기서는 부모로 사용 불가한 데 있는데 너무 길다, 그죠? 어, 상속할 수 없는 클래스로 만들어 주는 거다. 어, final 클래스는 상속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 클래스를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우리가 자식 클래스 만들 때 아, 저 부모로부터 상속받아야 되지 안 된다는 거죠. 예. 상속을 할 수 없는 부모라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요 이제 첫 번째 이제 앞 시간에 그 이제 상수 배울 때 필드에 final 붙여 가지고요. 예, static final 붙여 가지고 이제 이제 상수 어, 그다음에 이제 final 붙여 가지고 이제 수정할 수 없다. 예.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마지막으로 이제 변경할 수 있는 값. 그래서 이제 마지막 값 딱 주면 그다음은 최종 값으로서 유지를 해야 되죠. 그래서 final class, final method. 예. 자, 여기 설명 다 들은 거예요. 이게 다예요. 예. 그 밑에 이제 보시면은 자, 상속할 수 없는 final class. 요거 이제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식 클래스를 만들 만들지 못하도록 final 클래스로 생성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클래스를 만들 때, 음, 뭐, 그 재사용 가능하도록 다른 클래스 만들 때 뭐 상속받아서 만들 수 있는 클래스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상속받아서 예, 만들 수 있도록 하면 안 돼 하는 그런 클래스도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상속을 못 하도록 예, 딱 있다 하면 final class 형태로 만들어 버리면 된다는 거죠. 자식 클래스 자체를 만들지 못하도록 예, final이라고 붙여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밑에 그 소스 코드 보시면 자, 여기 이제 소스 코드 작성할 때 보통 이제 클래스 만들 때 public class 클래스명 하죠. 그래서 public final 더 넣어주시면 되죠. public final class 클래스명 이렇게 예. 여기 이제 클래스 앞에다가 final을 붙였습니다. 음. 그래서 뭐 밑에 예가 하나 나와 있는데 자, public final class 다음에 어 이제 string이 나와 있죠. 예. 우리 그 string이라는 예, 그 참조형 자료가 있습니다. 예, 문자열형이죠, 그죠? 이, 이 문자열형 열형 이 클래스가 예, 상속을 할 수 없는 예, 그런 이제 클래스인데 여기서 이제 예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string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해서 어, 뭐 public class 여기 이제 new string, new string을 만드는데 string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해서 예, 상속을 받아서 만들겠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이 string은 예, 상속해서 다른 거를 만들 수 없는 이제 그런 이제 예, 클래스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final 클래스입니다. <clears throat> 뭐 앞에 그 설명드렸던 거 예, 다시 한 번 더 상세한 내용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요게 이제 요 이 번 예, final class 설명한 거고요. 이제 삼 번 method 설명한 거. 요게 이제 이 번 설명이고요. 이 번. 요게 이제 삼 번 설명하는 겁니다. Overriding 불가한 final method를 자, 만들 때 method명 앞에다가 예, 자, final, final이라고 붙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식 클래스가 예, 자, 재정의하지 못하도록 부모 클래스의 method를 예, final로 예, 선언을 하시면 된다. 예. 그래서 final 예, 제한하는 거죠. 예. 뭐 필드에 넣으면은 값을 못 바꿔. 어, 클래스에 넣으면은 어? 자식 못, 못 만들어. 어, 그다음에 method에 넣으면 어, 재정의 overriding 못해 이거죠. 어, 제한하는 어, 그런 용도로 쓰는 겁니다. final. 그죠? 어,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자, protected 접근 제한자. 어, 이거 앞에서 했는데 왜 했어요? 음, 앞에서 했었어요. 예. 앞에서 설명을 잘 들으셨던 분들은 예, 지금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거 예, 뭐 어, 그냥 체크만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우리가 접근 제한자 네 가지가 총 네 가지가 있었죠. 자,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다. 자, public. 자, 같은 패키지든 다른 패키지들은 예, 그 클래스 다른 클래스들이 예, 그 클래스 멤버를 어, 접근을 해서 사용하는 것을 허락하는 거죠. Public 다 공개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커, 이제 public 예, 키워드는 공개 개념이죠. 공개. 자, 공개 개념으로 사용하는 거죠. 비공개 개념으로 쓰는 건 뭡니까? Private이죠. 접근 제한자. 여기 이제 비공개죠. 나만 쓸 거야. 어, 자기 혼자 쓰는 거고 다른 예, 클래스는 접근도 못 하도록. 예. 그 다음에 이제 디폴트는 요 디폴트는 같은 패키지 같은 패키지 안에 있는 클래스들만 접근해서 쓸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protected는 얘는 예, 자식 자식 예, 자식 어, 자식 클래스만 접근할 수 있어. 그래서 이게 같은 같은 패키지의 자식들도 가능하고요. 다른 패키지에 있는 자식들도 자식 클래스들도 접근 가능합니다. 예.
다 같은 패키지 안에 있는, 현재 클래스와 같은 패키지 안에 있는 자식도 예, 접근 가능하고 protected 같은 경우는 다른 패키지에 있는 예, 클래스 자식도 예, 접근 가능하다. 이게 이제 protected죠. 어, 이것도 반복해서 여러 번 들었으니까 이제 조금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뭐 총 네 가지가 있는데 public, private 떼고 나면 default, protect 두 가지밖에 없다. 그죠? 디폴트는 같은 패키지에서만 접근할 수 있다. protected는 예, 같든 다르든 예, 자식 예, 클래스는 접근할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리고 이 디폴트는 따로 키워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명령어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public, protected, private은 우리가 코드 작성할 때 직접 명령으로 작성하죠. 근데 디폴트는 default 쓰는 거 아니고 앞에 생략하면 디폴트입니다. 예, 접근 제한자를 생략하면 요거는 이제 생략이죠. 생략. 생략하면 이게 이제 디폴트로 쓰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접근 제한자를 쓰지 않으면 예, 디폴트로 디폴트로 쓰겠다 이 얘기죠. 어, 생략하면 디폴트라는 걸 쓰겠다는 거죠. 앞에서 이미 다 설명드렸던 겁니다. 예, 그래서 요 protected 접근 제한자. 예, 그래서 이제 이 protected가 자, 자식 자식한테만 허락해 주는 거예요. 야, 내 너 너네들은 내 자식이니까 어? 자, 같은 패키지에 살든 다른 패키지에 살든 너네들은 내 자식 클래스들이야. 너네들은 어, 와서 이용해도 돼. 이거죠. 음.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상속 개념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자식은 어, 기본적으로 부모 클래스로부터 상속이 상속이 돼서 만들어지는 클래스가 자식 클래스죠. 그래서 이제 상속과 관련된 접근 제한자가 요 이제 대표적으로 요 어, protected라는 접근 제한입니다. 다른 것들은 public이나 뭐 디폴트나 private 같은 경우는 상속하고 상관없죠. 이 상속과 관련된 예, 접근 제한자 protected입니다. 예. 그래서 음, 어, protected 예, 어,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아래쪽에 이제 설명에 뭐 protected 같은 게 적용할 수 있는 어, 대상이 필드, 생성자, method, 어, 그다음에 자식, 이게 제한하는 게 자식 클래스가 아닌 다른 패키지에 소속된 클래스, 어, 어, 요런 것들은 이제 제한을 한다. 예.
그래서 protected 할 때 요 protected가 이 디폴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private을 포함하고 있는 게 디폴트죠. 범위가 공개 범위가 좀 더 커지는 거죠. 예, private은 나 혼자만 쓸 거였는데 디폴트는 어, 같은 패키지 안에 있는 클래스면 공개해 주겠다는 거죠. 근데 이제 pro, protected는 예, 이 디폴트를 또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같은 패키지에도 이제 허락을 하고 예, 자식, 예, 자식 어, 다른 패키지에 있는 자식들도 예, 이렇게 이제 허락을 하는 거죠. 예. 다른 패키지에는 자식 클래스만 접근 허용한다. 조금 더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설명한 거예요. 자, 여기 이제 포함 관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protected가 예, 디폴트를 포함하고 있죠. 그래서 디폴트 더하기 예, 그다음에 이제 자식 중에서도 예, 같은 패키지뿐만 아니라 다른 패키지 예, 또 이제 포함해서 예, 접근을 허용하는 게 어, protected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래쪽에 요 표는 앞에서 나왔던 어, 내용이죠. 그래서 public은 다른 클래스 제한 없다. 그 다음에 protected는 자식 클래스가 아닌 다른 패키지에 소속된 클래스는 제한한다. 디폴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패키지에 소속된 클래스들을 제한한다. private은 외부의 모든 예, 같은 뭐 패키지든 다른 패키지든 다 클래스들이 접근 못하도록 제한한다. 예. 뭐 복습한 거죠. 복습. 앞에 해- 뭐 한번 했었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자, 앞에서 protected 요 이제 설명까지 이제 예, 드렸고요.